아직 내가 말 안 했구만. 오늘 미션은 백 개다. 백 개? 어.
어? 야, 손대지 마라. 새끼.
아, 손 너무.
카메라맨한테 장난질이네.
백 개?
어.
내가 한 오십 개 먹거든?
오십 개?
야, 좀, 부, 좀 부족하겠는데?
오,
좀 부족하겠는데? 디저트구만, 디저트.
어, 나 원래 진짜 다 명랑핫도그 많이 먹어.
나 디저트 백 개 정도?
어. 아, 내 옆에 푸드파이터들이 있었네요.
오케이. 하나, 대기!
와, 명랑핫도그.
와.
명랑핫도그. 네, 총 백 가지입니다.
나.
아니, 흡입하고 싶다.
어, 와.
아, 너무 배고파.
다들 어제 뭐 안 먹었어?
아, 정말 백 개, 백 개 먹는다길래.
장어탕 먹었다던데?
어?
어제.
아, 얘네 둘이만 먹었어요, 형님.
그러니까 장어탕 먹었다는데 안 먹었다는 것처럼 한다?
아, 명랑핫도그는 전에 그냥 에피타이저로 장어탕 그냥.
옥상으로 가시면 됩니다.
옥상, 옥상으로.
와, 정글이야 집이. 봐봐, 옥, 저 위에까지 다 돼 있어요. 저희 아버지입니다. 네. 아빠 안녕하세요. 한번 인사해 줄 수 있어? 안녕하세요. 지금 치아를 하고 계셔가지고 저희 아버지가. 저희 집 옥상입니다. 이 옥상에 여기 이제 호박이 여기까지 이렇게 해갖고 이어져 있어요. 뭐 닭들이 아빠 뭐 밖에 나와 있네. 저희 닭들은 어, 밖에서 뛰, 밖에서 노는 걸 좋아해서 밖에 있습니다. 저기 하루대끼 멤버들 인사하네요. 안녕! 무겁냐? 왔다. 파라솔? 어? 아, 너무 가벼운 걸 둘이 드는 거 아니야? 어?
가위바위보 해갖고 우리가 이겼어요.
네, 가위바위보 이겼습니다, 저희가.
아, 가위바위보 한 거야?
예.
아, 너무 가벼운 걸 둘이 들고 좀 앞으로 이렇게. 누가 감자 핫도그를 겁나 많이 주문했다.
어, 이 그러니까 감자만 샀네?
제, 제가 샀습니다, 형님.
감자가 노린 것 같은데요, 감자가?
아, 감자, 감자 좋아한다고 또.
<laughs> 감자가 몸에 그래 좋다고 하길래.
이게 딱 중간중간 넣어줘야 돼.
아, 근데 지금쯤 이게 좀 그만 나올 때 됐는데.
아직 모르는데 그만이라고?
벌써?
<laughs> 아니, 그만 나올 때 되지 않았나요?
아직 많이 남았다.
끝이 없이 나오는 핫도그.
지금 아니 지금 뭔가 이걸 봤을 때 피아비 같은 거. 뭔가 싹 보이는 느낌이야. 감자 이렇게 많아?
감자의 난이다, 난.
어허, 이거 막대기 숫자만 해도 어마무시한데? 백 개를 이렇게 보니까 진짜 많다.
와.
와, 백 개.
케첩. 아, 우리 여기에 콘센트가 있다고?
뻑뻑이 해갖고 전자레인지 가지러 왔어요. <laughs> 가지고. <laughs>
이것도.
어.
전기 안에.
와, 뻑뻑이 해가지고 저 전자레인지 한번 돌리고 그 기름 튀겨서 먹을 겁니다, 여러분들.
어?
와, 우리 아버지 전기.
어. 이
야, 이거 진짜 불 들어와? 오, 들어온다. 시...
전기 끌어온 거잖아.
아, 진짜? 신기하다. 나 이런 거 처음 봐. 와우. 역시 핫도그는 쌀땅이야.
감자. <laughs> 치에스.
<laughs> 건배.
치에스.
와.
음. 감동하지 마십시오.
오.
또 셋이서 어.
조각 요리를 하러.
어, 바로.
라면 스프가 날아가네.
오.
야, 여기 불닭을 해갖고 먹어야지. 그럼. 불닭 안 먹어봤어?
아, 조금만 비벼주세요, 주달님.
안 먹어봤어?
조금 비벼. 맛있어?
맛있어.
야, 이게 먹는 거 이상해. 나 라면 스프 넣었는데?
라면 스프에 불닭이지.
좀만, 좀만, 오케이. 한번 먹어볼까?
나 불닭 먹어봐, 맛있어.
있어, 부글부글해.
너무 맛있어. 음. 맛있어.
아, 나 먹어요? 오.
음.
아, 사이좋게 안 했습니까?
어, 자.
응. 응?
응?
불닭 소스?
응? 음.
맛있다, 그치?
음.
어.
끓고 있어?
끓고 있어?
언젠가는.
그 한식 자격증 있다고 하시던데.
<laughs>
제가 또 요리 자격증이 있는 사람으로서 끓고 있습니다.
네.
아, 확실합니까?
확실합니다.
한 여섯, 여섯 번 떨어졌다던데, 한식 자격증이.
확실합니까? 치즈 제대로 늘어나게 할 수 있습니까?
할 수 있습니다.
할 수 있습니까?
어허. 제가 또 자부심이 있습니다.
자부심 있습니까?
요리에 대한. 라면 하나는 기가 막히게 끓입니다. <laughs> 오, 되네.
어, 되네.
오.
그래, 아이, 노브로.
손 조심해.
어, 저, 저, 저.
한식 요리 자격증 있다 했지? 좋아.
와. 스멜.
기름에 튀긴 핫도그 여러분들 드디어. 와, 바람이 많이 불어갖고 기름을 너무 오래 걸렸거든요. 과연 바삭함은? 와,
만족스럽습니다.
야 이거지. 와, 음. 와, 야 약간 한 번 더 튀기니까 돈가스 맛 난다.
오.
와, 누나 딸기찜.
야씨, 감자, 감자맛 들 줄 안다. 감자.
감자 많아.
감자 파티예요, 감자 파티.
이건 뭐야?
어.
형, 어, 형 어떠냐?
엿? 쌀엿?
딸기찜 비주얼.
딸기잼?
오.
비주얼 와, 살아있네.
오, 비주얼 괜찮은데? 한번 먹어볼까?
맛있지? 어.
안 들어와. 어.
와. 와.
야, 딸기찜 먹고 식빵 먹는 데 느낌이야.
<laughs> 이게, 어.
식빵? 식빵 맛.
아직도 한 삼십 개, 사십 개 정도 있는 것 같아.
음.
삼십 개, 사십 개 정도?
그래도 처음에 비해서 진짜 확 줄어든 것 같다.
어.
응.
우리가 근데 하루대끼 진짜 잘 먹는 것 같아, 고기.
응. 한참, 응.
잘 먹어, 이 정도면 진짜. 인정?
응.
시청자분들? <laughs>
인증.
어, 인정? 네.
아, 근데 이거 맛있다, 이거. <laughs> 이거 뭔 맛이야?
맛있어, 잘 어울려 딸기찜.
유학 이쯤 좀 물릴 때 이렇게 좀 이런 걸로 한 번씩 먹어줘.
약간 소스도 여러 가지 먹는 게 좋네.
와.
음.
아니, 웃기려고 한번 사본 건데, 소스를.
그러니까 <laughs> 딸기잼이.
생각보다 너무 맛있어요. 음, 너무 맛있어. 어떻게 한 입 먹어볼래?
무슨 멜, 뭐, 뭐, 무슨 멜라또야?
못 잘라.
모짜렐라?
어, 먹어, 먹어, 먹어봐.
멜라또
아! 진짜 맛있어. 맛있지?
와. 음.
맛있어?
음.
아, 진짜?
음. 살짝 매, 매, 그 매콤한 것 같은데?
핫도그가?
혓바닥 아파.
<laughs>
뭐지? 와!
뭐야? 사, 상한 거 아니야 이거? 어, 와.
깜빡하게 아파.
와. 어?
어.
너 다음에 조심해.
어?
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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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어, 맛있네?
너 먹을만한데? 한번 먹어봐.
아, 진짜?
나 원래 매운 거 잘 먹어.
양이 좀 적어.
아, 매운 거 잘 드세요?
음.
응.
뭐.
그럼 많이, 많이 드세요.
아, 좀만 더 넣어줘요.
많이 드세요. 와, 매운 거 진짜 잘 드신다.
풍경 좋다.
바람도 오늘 시원선선하고요.
밥 먹었는데 걸어가야지.
<laughs> 다이어트 해야.
어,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. 아, 얼큰한 거 땡겨.
아, 나도.
라면 먹을까요?
라면?
라면? 라면?
어, 나도, 나 진짜 라면 어, 라면 먹어야 될 것 같아.
아, 그러니까 너무 늦게 가가지고. 라면 먹죠.
아, 라면 먹으러 왔습니다, 여러분들. 와, 이거지. 어? 맞지?
아, 너무 좋다.
느끼함을 달래야지.
이거지.
음.
나
어, 김치.
어.
김치, 김치, 김치.
꼬들꼬들한 거 좋아해? 아니면 익은 거 좋아해?
와, 전 좀 꼬들꼬들한 거죠.
완전? 나도 나도.
라면 꼬들꼬들한 거. 오늘 죽인다. 나.
마, 맛있어요?
아, 와.
마, 맛있어요?
음.
어? 야, 손 대지 마라.
아, 아, 손 너무 뗐어.
새끼. 아이, 카메라맨한테 장난질이네.
참기름은 무슨 맛이야?
한 입 먹어도 돼요?
아예 먹으면 하는 거 안 먹으면 하지 마라. 안 돼. 하루.
땡땡!
아, 드디어 끝났다.
오늘 라면도 잘 먹고 핫도그도 잘 먹고 진짜 느끼한 거 해소를 했고 마지막 아이스크림
느끼한 것도 잘 먹고 얼큰한 것도 먹고 마지막 아이스크림까지 먹었어.
너무 잘 먹었습니다.
다음에도 기대해 주세요.
<laughs> 왜 이렇게 어색 어색.
저희는 항상 어색한 것 같습니다.
아, 이렇게 이렇게 같이 친한데도 가끔씩 카메라만 켜지면 어색해지는 약간 맞지?
예.
그러면 이제 다음 편 화이팅하고 마지막 하루대끼 하루
오케이.
하루 대기.
대기.
떼끼.